대만 타이동, 해풍이 키운 명품 금귤 파인애플. 새콤달콤한 맛으로 여름철 더위를 잊게 하는 과일, 바로 파인애플이죠. 특히 대만 타이동에서는 특별한 환경에서 자라 더욱 맛있는 타이농 17호 금귤 파인애플 이 제철을 맞았습니다. 농업진흥청에 따르면 타이동의 깨끗한 토양, 풍부한 햇살, 맑은 공기, 그리고 넉넉한 수자원이 파인애플 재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고 해요. 이곳 파인애플은 대부분 밭에서 자연적으로 익고 자연개화 방식으로 재배되어 더욱 특별하답니다. 타이동현의 파인애플 총 재배 면적은 약 381.56헥타르에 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루예양과 옌핑양은 약 244.26헥타르로 타이동 파인애플의 최대 생산지입니다. 이곳은 화동 종국에 위치해 일교차가 크고 풍부한 이슬이 맺혀 파인애플이 더욱 새콤달콤하고 과일향이 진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 다른 주요 산지인 청궁지는 약 52.32헥타르 규모로 주로 바우엉 부족 지역에서 재배됩니다. 이곳은 동쪽으로는 태평양을, 서쪽으로는 해안산맥을 등지고 있어 태평양의 해풍을 맞으며 자라는데요. 이렇게 자란 파인애플은 과육 섬유질이 더욱 부드러워 흔히 해풍 맞은 파인애플로 불린다고 합니다. 타이동에서 주로 재배되는 타이농 17호 금귤 파인애플은 매년 6월부터 8월 2주 생산 시기입니다. 제철을 맞은 금귤 파인애플은 비타민 A, B, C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과육 섬유질이 곱고 육질이 섬세하며 달콤하고 즙이 많습니다. 생과일로 즐기면 여름철 더위를 식히고 피부 미용에도 좋은 최상의 선택이죠. 파인애플은 생으로 먹는 것 외에도 다양한 요리, 수프, 샐러드 등 여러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동의 우수한 환경에서 생산된 파인애플은 생산량이 제한적이지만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올여름 타이동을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깨끗한 땅이 선사하는 새콤달콤한 금귤 파인애플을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